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드는 24가지 법칙. 독일 출신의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이자 경영 컨설턴트인 보도 셰퍼는 지구상에서 가장 바쁜 강연가입니다. 26세 때 고액의 채무를 지고 파산하였지만 이때 부의 원칙을 가르쳐준 멘토를 만나 돈이 불어나는 원리를 깨닫게 된 뒤 재기에 도전하여 단 4년 만인 30세부터는 이자 수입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할 만큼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가 최악의 조건을 딛고 일어나 드라마틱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이나 평범한 삶을 뛰어넘어 최후승자로 우뚝 선 사람들의 그들만의 스트레스 극복 방법 중에 24가지 법칙을 발견하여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위너들의 스트레스 극복 방법이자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24가지 법칙을 함께 나누고 싶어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이 순간 하고 있는 것에 온전히 집중하라. 두세 가지의 일을 동시에 하지 마라. 두 번째, 속도를 줄여라. 자신이 편안하게 느끼는 작업 템포를 정하라. 세 번째, 우선순위를 만들어 적절한 시간을 할애하라. 명심하라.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네 번째, 너무 많은 일을 하지 마라. 너무 많은 일을 하면 기계적으로 살게 된다. 다섯 번째, 타인을 차단하는 법을 배워라. 아무리 좋은 사람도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여섯 번째, 충분한 시간을 계획에 반영시켜 데드라인을 정확히 맞추어라. 시간에 쫓기지 않게. 일곱 번째, 자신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마라. 여덟 번째, 작은 성과에도 마음껏 기뻐하라. 휴식을 취하고 자축하라. 감사한 마음을 갖고 행복해하라. 성취감을 자주 느낄수록 스트레스는 당신의 편이 된다. 아홉 번째, 연속적인 성공에 대한 기대치를 낮춰라. 인생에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열 번째, 우쭐대지 마라. 그러면 쉽게 실망하지도 상처받지도 않을 것이다. 이익과 손해, 칭찬과 비난이 당신을 흔들지 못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는 데 성공한다. 11번째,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마라. 12번째, 책상 위에 한 가지 서류만 놓아두어라. 다음 일에 착수하기 전에 하던 일을 깔끔하게 끝내라. 13번째, 모든 일을 즐기는 태도를 가져라. 모든 일에 마음을 다해보라. 그러면 재미를 찾을 수 있게 된다. 14번째, 휴식 시간을 지켜라.
휴식을 취할 시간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야말로 정말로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다. 15번째, 행동하라. 그리고 일의 방향을 조정하라. 계획에 없던 일이 발생하는 것 또한 허용하라. 항상 통제된 상태로 있고자 하면 스트레스의 부정적 측면이 활성화된다. 16번째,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을 때는 모든 예정된 활동을 종이에 적어보라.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각했던 것만큼 해야 할 일이 많지는 않다. 17번째, 누구에게 당신의 일을 넘겨줄 수 있을지 자신에게 물어보라. 의무와 책임을 넘겨주는 연습을 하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실수를 할 기회를 주어라. 당신이 모든 일을 할 필요는 없다. 18번째, 하루의 일부를 반복되는 일로 채워라. 반복되는 일상은 내적 균형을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19번째, 가끔씩은 아주 가벼운 사람이 되어라. 유쾌한 웃음으로 심리적 스트레스를 날려버려라. 유쾌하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의 왕이 된다. 20번째, 당신이 성공지향형 인간이라면 가끔씩은 아무런 의도가 없는 행동을 해보라. 의미 있는 행동만 할 필요는 없다. 가벼운 행동을 기꺼이 허용하라. 21번째, 항상 외부와 연락이 닿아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라. 사람들은 가끔씩 휴대폰을 꺼두는 것을 대단한 일이라고 여긴다. 휴대폰은 가끔씩만 켜놓는 것이 가장 좋다. 22번째, 자신을 위한 레크레이션 강사가 되어라. 시간을 내어 휴가와 연애, 취미 활동을 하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투자하라. 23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을 정해놓고 지켜라. 마지막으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침대에서 빈둥거렸던 날이 언제인가. 24번째, 모든 규칙을 지키려고 애쓰지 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도 이 24가지 규칙 중에서 하루에 몇 개밖에 지키지 못한다. 하루에 24가지 규칙을 모두 지키지 못한다 해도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의 목표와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